이사야서는 일반적으로 세 부분으로 나눕니다. 첫 번째 일 장에서 삼십구 장은요, 남유다를 배경으로 합니다. 두 번째 사십 장에서 오십오 장은 남유다가 멸망한 뒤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 있을 때의 상황을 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오십육 장에서 육십육 장인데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온 그 백성들의 삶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두 번째이죠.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그 소망과 위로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포로된 자들을 다시 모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위하여 하늘의 그 권능과 구원을 행하실 것이다. 그것을 어떻게 증거하게 될 것을 밝히는 것입니다. 바벨론은 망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 새 일을 행하여 주셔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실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사야는 이 모든 일을 행하시는 분이 누구인지를 밝힙니다. 우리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의 길을 큰 물 가운데서 지름길을 내고 병거와 말과 군대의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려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긴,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은 모세를 따라여 출애굽할 때 그 애굽의 병거, 말과 군대를 수장케 하신 그 하나님임을 말씀합니다. 야곱의 후손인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무려 사백삼십 년을 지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출애굽하기로 결정하셔서 열 가지 재앙으로 이스라엘은 이제 비로소 바로에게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기의 결정을 후회한 바로는 군대를 이끌고 그들을 쫓아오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앞에는 홍해죠. 뒤에는 이스라엘의 애굽의 그 군대가 쫓아왔습니다. 죽음의 순간입니다. 모든 것을 잃게 되는 그 순간에 있었을 때 모세를 통해서 홍해를 가르셔서 건너게 하시고 뒤따르는 군대는 예, 전멸하게 되어집니다. 이사야는 오늘 이 옛적에 있었던 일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상기시키면서요, 하나님께서 이처럼 당신의 조상들을 구원한 것처럼 오늘 너희를 향하여 자기 백성을 구원하실 것이라는 것을 밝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출애굽하고 난 후에서도 하나님을 배신하였습니다. 우상을 섬겼습니다. 죄를 범하였습니다. 그때마다 선지자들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시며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을 행하였었는지를 기억하도록 그들 가운데 말씀을 전했습니다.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자, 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이전 일, 옛날 일, 이것은 출애굽을 어, 사건을 말하는데요. 그것을 기억하거나 생각하지도 말라라고 얘기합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거나 하나님을 떠났을 때에 하나님이 어떠한 일을 행하셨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심을 말씀하셨다라고 얘기했는데요. 오늘 지금 본문에서는 이전 것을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얘기합니다. 어떤 메시지가 담겨 있는 것일까요? 여기서 옛적 일과 지난 일이라는 것은 이전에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구원 행위를 말씀하는 게 아닙니다. 이스라엘이 경험했던 과거의 고통과 시련의 시간들, 아픔의 시간들, 다시 기억하고 싶지 않았던 그 일들에 대해서 사로잡히지 말라는 겁니다. 거기에 붙잡히지 말고 집착하지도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안에 담겨져 있는 의미는 뭐냐면요. 아무리 너희가 너희들이 경험했던 그 사건이 홍해의 사건일지라도 그거에 집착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과거의 사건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것이 아니라요. 앞으로 다가올 그 영광, 앞으로 너희 가운데 주어질 그 새일, 하나님의 큰 권능으로 너희에게 보이실 그 사건에 주목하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더욱 큰 일과 새로운 구원을 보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요, 내 경험과 지식으로 내 현재의 일과 앞으로 다가올 일을 제한하지 말라는 것이죠. 물론 이전에 하나님을 경험했던 그 특별한 사건들은 현재의 어려움을 극복하는데 많은 도움을 주는 것이 사실입니다. 유대인들도 그래서 표적을 구했습니다. 하늘의 만나, 메추라기, 홍해가 갈라지는 것을 기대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요, 예수님이 오셨을 때도 예수님에게 표적을 보이라고 요구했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표적은요, 기적은 함정이 있습니다. 표적이나 기적에 나타나는 현상에 집착하면요, 하나님을 잊습니다. 이것을 하이데거라는 철학자는요, 이렇게 말했는데 존재 망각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우리들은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기다립니다. 그뿐만 아니라 예루살렘 초대 교회의 그 부흥, 그뿐만 아니라 천구백칠 년도에 있었던 장대현 교회의 대부흥을 다시 기다리며 소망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저희가 바라고 원해야 할 것은 과거의 일에 제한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시대에도요, 지금 이 순간에도 더 큰 일이 일어날 수 있도록 더 큰 일을 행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사야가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고 외친 이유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더 정확하게 선포하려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은 새로운 일을 행하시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하는 그 일을 지금 행하신다는 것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 말씀을 보겠습니다. 십구 절 이십 절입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하나님께서 보라 새 일을 행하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실 이 새 일은 어떤 의미가 되어집니까? 애굽에서 출애굽한 것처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두 번째 출애굽이 될 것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홍해가 아니라 어디입니까? 광야에 길을 내시고요, 사막에 샘물나게 강을 흐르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요, 보라 새 일을 행하리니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문법의 시제가 번역본마다 다릅니다. 공동번역을 보면요, 내가 이제 새 일을 시작하였다라고 얘기합니다. 과거의 시제를 썼고요. 우리말 성경은요, 내가 새 일을 하고 있다, 현재 시제를 썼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보는 개역 개정은요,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미래 시제를 쓰고 있습니다. 어떤 게 맞습니까? 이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새 일을 언젠가 앞으로 너희들의 인생 가운데 내가 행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새 일은 이미 시작되었다. 하나님의 새 일은 이미 이전부터 행하여져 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이미 일하고 계시는데, 하나님이 이미 움직이고 계시는데 왜 너희는 모르냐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나의 가는 길이라는 그 찬양의 가사를 보면 이렇습니다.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내 앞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구원 사건, 당신의 백성들을 향한 이 하나님의 새 일은요, 이미 과거에 시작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도 하나님이 진행하시고 또 앞으로 미래에 장차 그것을 완성하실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하여 보라라고 말씀합니다. 왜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보라라고 얘기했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바벨론 포로 가운데서요, 더 이상 하나님을 기대하지 않습니다. 자기의 삶에 행하시는 그 하나님을 소망하지 않습니다. 소망과 희망이 없는 믿음이 상실된 상태였다는 거죠. 그래서 이들을 향하여 새 일이 일어나고 있다, 보라라고 말하고 있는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눈으로 보면 하나님의 역사가 보입니다. 결국 하나님이 일하시는 게, 일하지 아니하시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이 움직이시지 아니하는 게 아니라요, 우리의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새 일을 통하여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목적이 어디에 있, 있는지를 밝히는데요. 그것은 너희들이 내 백성이기 때문이다. 내 백성으로 인하여 내가 찬송을 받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즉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을 나타내시겠다라는 겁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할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적용하겠습니다. 광야와 그 사막의 길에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요, 길을 찾을 수 없는 것이 광야이고 사막입니다. 인간의 힘으로 헤어나올 수 없는 곳, 우리의 인생이지요. 우리의 인생이 광야와요 사막임을 인정해야 됩니다. 또 내가 사막이고 광야 같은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인식해야 합니다. 그러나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이 있는데요. 이런 광야와 같은 사막과 같은 나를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왜 이런 일을 행하십니까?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십삼 장 일 절 하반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는 내 것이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정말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당신의 백성들을 향하여 보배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저희들도 잘 알고 있습니다. 저희의 모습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새 일을 행하시려고 하시는데 저희는 새 일을 보지 못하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광야를 주십니다. 사막을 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그곳에서 빨리 빠져나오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요, 그 안에서 새로워지기를 원하십니다. 변화되어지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데도 변하지 않을까요? 내 삶에 변화가 일도 없다? 정말일까요? 아닙니다. 그럴 수가 없습니다. 더 정확히 얘기하면요, 변화되지 않는 게 아니라 변화를 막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있으면 누구든지요, 새로운 피조물이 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완전히 변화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변하는 것은요, 그 어느 누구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심지어 사탄이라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 변화되는 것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요, 딱 한 사람, 딱 한 사람 그 변화를 막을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겠습니까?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변화를 막는 딱 한 사람 보이십니까? 바로 내 자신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참으로 인격적으로 우리를 존중하시고요, 대하시고 사랑하십니다. 이것이 주님이 우리를 도와주시지 못하는 이유입니다. 우리 자신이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새로운 삶을 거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자신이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요, 이 주님의 음성 앞에 문을 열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이십일 절로 끝났지만요, 이십이 절을 한번 볼까요?
그러나 야곱아, 너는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고 이스라엘아, 너는 나를 괴롭게 여겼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 소망을 주셨고 큰 권능으로 행하신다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주님은 끝없이 그 사랑으로 우리를 찾고 오셨는, 찾으면서 우리를 부르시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다라고요? 주님을 부르지 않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찾지 않았다라고 얘기합니다. 오히려 그 주님의 말씀, 주님의 그 사랑에 어떻게 얘기했다라고 말합니까? 괴롭게 여겼다. 다른 번역본을 보면요, 귀찮게 여겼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요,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주님은 우리를 향해서요, 그 당신의 사랑을 실현하시기 위해 오늘도 새 일을 행하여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절대로 우리를 뺏기지 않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붙들고 살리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살리기 위해 그분은 그분 자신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을 절대로 잊으면 안 됩니다. 오늘 우리 앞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잘 모르겠습니다. 분명한 것은요, 홍해 앞에서 그 바로의 군대가 쫓아왔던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광야와 사막 같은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상황은 우리를 주님의 사랑에 반응하는 과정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은 알고는 있었지만, 아, 그 사랑이 이런 사랑이었구나 하는 것을 새롭게 깨닫게 되어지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요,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분이 내 속에 계시다라는 것, 내 속에서 나에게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묵상하면 우리의 삶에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이 시간도 주님이 나를 향하여 노크하십니다. 부디 이 말씀 붙들고 주님을 대하는 태도를 바꾸고요, 주님의 말씀에 내 마음의 문을 열기를 원합니다. 그 위에 새 일을 행하시는 주님의 전능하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